안녕하세요, 유수연입니다. 자, 오늘도 사연이 많네요. 칼퇴 하면 안 좋게 보이나요? 자, 지금 안 좋게 보이나요? 라고 물었어요. 어, 주변 사람들의 시선을 물어보신 거죠? 네, 안 좋게 보여요. 근데 조금 이따가 말씀드리고요. 저는 정규직은 아니고 계약직이라 하루 아홉 시간 근무인데 초과 근무하면 초과 수당을 더 받아야 되니까 여섯 시 퇴근 시간이 되면 칼퇴를 하는 편인데 이게 눈치가 보일 때가 있대요. 근데 오 분, 십 분 더 있다고 달라지는 거 없는데 칼퇴하는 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자, 직장이란 곳은 한마디로 엠지세대만 모여있는 곳이 아니에요. 세상은 엠지세대만 살아가지 않아요. 다양성을 갖고 존재하는 곳이 회사예요. 그러니까 엠지세대들 사이에서는 이게 당연한 거고, 여섯 시를 넘어가면 초과수당을 줘야 되잖아요. 가 당연하지만 실제 회사들이 초과수당을 부여하는 건 여섯 시가 퇴근이라도 지금은 보통 여덟 시 정도부터 초과수당을 인정하거든요. 그러니까 이 초과수당에 대해서는 물론 법적으로는 그럴 수 있어요. 근데 법적인 걸 떠나서 이게 근무를 뭐 하루에 열세 시간, 열네 시간 하셨던 기억 갖고 있는 상사분들이 계시고, 그 다음에 중간 관리자들이 야근을 하고 있는 상태에서 엠지세대의 특권은 아니거든요. 근데 이게 문화라는 게 정착을 하려면요, 아무리 법 제도가 갖춰져도 어느 정도 억셉트가 되려면 그 적응 기간이 필요해요. 근데 우리 사회는 아직 거기에 완전히 적응하지 못한 사회고요. 그래서 가끔가다 저는 이런 거 보면은 엠지세대들이 이해는 돼요. 돈 조금 받고 힘들게 일하고 다른 세대들보다 불이익을 많이 받는다 라는 억울함을 갖고 있다는 건 이해는 돼요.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엠지세대만 이 사회 구성원 중에 다르게 평가해달라, 다른 잣대를 대달라. 지금 많이 바뀌고 있어요. 엠지세대를 중심으로 많이 바뀌고 있고, 근데 아직은 그 과도기에 있고, 과도기에 있으신 분들과 다양성을 갖고 있는 조직에 있는 거기 때문에 본인의 판단만으로 법적으로, 법적으로 따지면요, 회사는 직원을 자를 이유가 수십 가지고요. 직원은 회사를 고소할 이유가 수십 가지예요. 어느 회사를 다니든 간에. 근데 상호 어느 정도 한쪽씩 양보를 하면서 여태까지 이 문화가 온 거고, 그게 뭐가 어떠냐, 월급 받는 만큼만 일을 한다 라는 문화가 이십, 삼십 대들에게는 익숙할지 모르지만 여러분들에게 월급을 주는 사장이나 임원진들에게는 아직은 익숙하지 않은 문화예요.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어, 우리가 세상의 법으로 따지자면 부모 간에도 소송이고 다 친구 간에도 소송이고 소송거리 투성이에요.
법부터 얘기하지 말고 그 전 단계, 우리가 정서적으로 타협을 해야 되는 부분, 여기서부터 생각을 좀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이게 맞냐고 그러면 맞아요. 칼퇴 하시는 게 맞아요. 하지만 안 좋게 보이나요? 네, 그 말도 맞아요. 여러분들 아래 세대는 더 하면 더했지 덜 하지 않을 거니까 <laughs> 너무 위에 세대 꼰대라고 너무 싫어하지 마시고요. 왜냐하면 여러분들도 십 년 후면 꼰대예요. 자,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만 가보도록 할게요.